현대로템은 뭐 몇 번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, 언급을 드렸던 건데, 이거 한번 기준 잡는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일봉입니다. 아래 차트를 보면 이렇게 흘러가던 데를 꺾는데 밑으로 내려갔잖아요. 근데 거래가 많아요. 보다시피 이렇게 그죠? 깼다가 거래가 많은데 이기지 못하고 또 이기지 못하고 살짝 밀렸는데 이제 이 양봉이 갖는 의미는 엄청 크죠. 이거 밀어 올렸으니까요. 그죠? 그러면 대추세적으로 흐름을 바꾼 자리는 바로 이 자리가 되겠죠. 이렇게. 그렇죠? 예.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, 이 흐름 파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기준 잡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주봉 가볼까요? 여기 있죠. 여기. 그러니까 주봉에서는 이 라인을 깨면 안 돼요. 근데 올라오는 선하고 이렇게 돼. 그러니까 만약에 밀리더라도 여기는 깨면 안 된다. 이렇게 올라가야 자연스러운 흐름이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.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. 이렇게 되는데 이건 범위가 좀 넓어지죠. 이렇게. 이렇게. 어쨌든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이죠. 여기가. 가격대로 잠깐 얘기 드리면은 여기서 꺾어 올라가니까 한 33,000원 정도? 여기가 되겠죠. 여기가 되겠죠. 여기가. 그러니까 여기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얘는 만약에 올라간다면 폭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올 거라고 이렇게, 그죠? 그러면 적어도 5만원 이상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. 그러니까 35,000원에서부터 5만원까지 이렇게 파동의 범위가 확대되고 있음을 알 수 있죠. 그죠? 그냥 참고만 해보세요. 그냥 기준 없이 매매하는 것보다는 적어도 시장이 제시하는 가격을 가지고 우리가 기준을 삼는다면 제일 중요한 게 리스크 관리잖아요. 그죠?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기준 잡고 하는 거, 가격의 기준 되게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현대로템이 가지고 있는 뭐 펀더멘탈 이런 거는 뭐 찾아보시고 거기를 뭐라 그럴까요? 비교해보면 주가의 움직임이 차라리 주식의 주가 움직임만 보고 저렇게 파악하는 것도 의미가 있음을 알게 돼요. 물론 회사는 어떤 걸 잘 생산해서 잘 팔고 미래 가치가 있다 그러면 성장할 수 있겠다, 이런 것도 다 보는 것도 맞고요. 자, 그러나 최소한도 기준은 잡아야 리스크 관리가 되니까 현대로템 35,000원이 무너지면 안 되겠다. 그죠? 네, 이런 것만 한번 체크하는 차원에서 한번 편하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